첫 만남. 제가 강준호 대위를 처음 본 날, 그는 피로 얼룩진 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피는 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헬리콥터가 병원 앞마당에 착륙한 순간 밤의 고요함이 깨졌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응급실에서 당직 중이었고 그는 부상당한 소년을 안고 들어왔습니다. 눈빛은 단단했고 숨결은 절제되어 있었습니다. 즉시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가 말하며 저를 바라보았을 때 세상이 잠시 멈춘 듯했습니다. 제 이름은 한서연, 흉부외과 의사입니다. 수술실에서는 냉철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그 남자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흔들렸습니다. 단순히 군복 때문이 아니라 그의 눈 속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세상을 본 사람이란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죠? 수술 준비를 하며 물었습니다. 인천항 작전 중 오발 사고였습니다. 임무와는 아무런 관련 없는 민간인이었습니다. 수술은 네 시간 넘게 이어졌고 그동안 그는 수술실 앞에서 미동도 없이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수술을 마치고 땀에 젖은 채 밖으로 나왔을 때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박사님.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이제는 달릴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 아이는 꿈을 향해 달리던 중이었어요. 이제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겠군요. 그 말이 며칠 동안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이 주 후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병원 앞 벤치에서 점심을 먹고 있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박사님, 매운 떡볶이 좋아하시나요? 그는 말끔한 군복을 입고 수줍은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제 옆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는 게 특기인가요? 약속했죠. 제 부하의 생명을 구한 분께 점심을 대접하겠다고. 한 시간쯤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강준호, 특전사 대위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저에 대해선 제가 재즈 음악을 좋아하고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고 십 대 시절 어머니를 의료과실로 잃고 의사가 되었다는 이야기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헤어질 때 우리는 단지 손을 흔들었지만 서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는 걸. 삼 개월 후 저는 중동의 재난지역 우르크, 억, 로 긴급의료지원팀으로 파견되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기도 전 헬리콥터가 착륙했고 그가 내렸습니다. 태양에 그을린 얼굴, 더 깊어진 눈빛, 그리고 여전히 나를 보는 그 미소. 한 박사님? 설마 저 피하려고 여기까지 온 건 아니죠? 사실 우연이라고 믿고 싶었는데요. 전 끈질기니까요. 운명도 그렇고. 우르크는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전염병, 지뢰 부상, 물 부족, 밤엔 정전. 하지만 그 혼돈 속에서도 매일 그를 볼 수 있다는 건 큰 위안이었고 동시에 가장 위험한 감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장 한가운데에서 나는 오래 잊고 지냈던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희망이라는 이름의 감정, 별표 별표 사랑은 평화로운 곳에서만 피어나는 거라고 믿는다면 당신은 우르크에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곳은 흙먼지와 폭발음이 일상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전쟁터였지만 그 속에서 작은 웃음, 어린아이의 미소, 성공적인 수술 같은 것이 소중한 희망이 되곤 했죠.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 그가 있었습니다. 강준호는 나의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감정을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우리는 눈빛으로 서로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내가 수술을 마치고 나올 때 그는 늘 따뜻한 차를 준비해 두었고, 그가 정찰에서 돌아와 먼지투성이가 되어 있을 땐 내가 그의 상처를 소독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세상을 치유하고 싶은 마음이었죠. 하지만 어떤 연결도 전쟁 앞에서는 흔들리게 마련입니다. 어느 날 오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구호 차량이 국경 근처에서 공격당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부상자와 시신을 받았지만 호위하던 군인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중엔 그도 있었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나는 두려움으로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그가 살아있을까? 그 질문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일곱 시간 넘게 나는 수술대에서 생명을 살리려 애썼지만 마음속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자정이 조금 지난 시각, 마지막 헬리콥터가 도착했습니다. 군인들이 급하게 들것을 들고 내렸습니다. 아직 그가 아니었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간호사가 외쳤고 그때 마지막 들것에서 그가 나왔습니다. 의식을 잃은 채 피로 젖은 군복, 창백한 얼굴. 나는 소리를 지르며 뛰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무너진 적은 없었습니다. 의사인 내가 이렇게 감정적으로 흔들린 적은 뇌출혈, 혈압 떨어집니다. 그를 수술대에 눕히며 나는 소리쳤습니다. 다섯 시간. 나는 그와 싸웠습니다. 죽음과 그리고 내 공포와 내 손은 떨렸지만 칼은 정확했습니다. 그가 죽을 수는 없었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나 없이 수술이 끝난 순간 나는 주저앉았습니다. 동료들은 박수를 쳤지만 나는 오직 그만을 바라봤습니다. 숨을 쉬고 있는지, 심장이 뛰는지, 내 세상이 아직 함께 있는지 확인하려고. 그는 이틀 후 깨어났습니다. 눈을 뜨고 나를 보자 미소 지으려 했습니다. 운명은 끈질기다 했잖아요. 당신 정말 다시 죽으면 이번엔 내가 죽여버릴 거예요. 그가 조용히 웃었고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절망이 아닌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그의 병상 옆에 앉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을 잃을까 봐 무서웠어요. 그리고 알았죠. 이 지옥 같은 곳에서도 당신이 내 마음의 안식처가 되었다는 걸. 그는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감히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게 끝나면 서울로 돌아가서 나와 함께 해줄 수 있어요? 왜요? 이 전쟁터 한가운데에서 당신과 함께한 이 시간이 내겐 처음으로 평화였으니까요.
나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럼 완전히 회복하고 돌아와요, 대위님. 그 다음은 제가 다 고쳐줄게요. 별표 강준호 대위는 야전 병원에서 삼 주를 더 머물렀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는 그의 곁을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르크의 밤은 길고 숨막히는 더위 속에 있었지만 그 온기는 날씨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시간, 그 속의 긴장과 나직한 말들, 무심한 눈빛 하나하나가 전부 다 너무 강렬했으니까요. 그는 빠르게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그의 몸이 세상이 그를 그냥 쉬게 두지 않을 걸 알고 있는 듯이요. 하지만 우리 앞엔 중요한 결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임무는 끝나가고 있었고 저 역시 복귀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서울로 복귀하기 전날 밤 우리는 의료진 캠프를 몰래 빠져나와 작은 언덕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밤하늘이 유난히 깨끗했고 사막은 고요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전쟁도 위험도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았죠. 그는 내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서연 씨, 우리가 서울로 돌아가도 세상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내 임무, 당신의 소명, 위험, 두려움, 그 모든 게 여전히 존재하니까요. 알아요. 나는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생각하면 나는 군복도 전쟁도 보이지 않아요. 그저 나를 다시 살아가게 만든 사람만 보일 뿐이에요. 그는 조심스럽게 작은 은색 목걸이를 꺼냈습니다. 작은 태양 모양의 펜던트가 달려 있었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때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준비했어요. 혹시 돌아오지 못하더라도 내 마음이 당신에게 있었단 걸 알게 하고 싶었어요. 그는 떨리는 손으로 내 목에 목걸이를 걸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처음으로 입을 맞췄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약속도 없이, 그저 우리가 살아남았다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몇 주 뒤 우리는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도시는 작고 복잡하게 느껴졌고 모든 게 조용했지만 우리 안의 기억은 뜨거웠습니다. 그는 서울 근처의 군부대로 배속되었고 저는 병원에서 외상센터를 새로 맡게 되었습니다. 우르크에서의 경험을 통해 저는 더 많은 후배 의사들을 가르치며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종종 며칠씩 서로를 보지 못했고 간신히 마주하는 시간이 고작 십 분일 때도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이 귀중했습니다. 진짜 사랑은 영화 속 대사가 아니라 커피 한 잔 서두른 커피 한 잔, 러브레터 숨겨놓은 작은 쪽지, 침대 그리고 지친 하루 끝에 서로의 옆에 있다는 사실에서 피어나는 거였으니까요. 오늘은 우리가 처음 만난 날로부터 사 년이 되는 날입니다. 헬리콥터, 응급실, 피 묻은 셔츠, 그리고 한 사람의 인연으로부터 시작된 이야기. 매일 아침 의사 가운을 입고 가슴에 걸린 태양 목걸이를 만질 때마다 생각합니다. 진짜 사랑은 마치 태양과 같다고요. 때로는 너무 눈부시고 때로는 숨어 있지만 결국 언제나 그 자리에 있다는 것. 우리는 전쟁을 견뎠고 죽음을 넘어섰으며 서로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내게 당신의 사랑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되었나요? 라고 묻는다면 나는 미소 지으며 말할 거예요. 전쟁이 멈추던 그 순간 그의 눈빛이 내 마음을 살렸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사랑 이야기의 또 다른 시작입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 별표.